임정숙 선수 지금 회전을 사용을 하는데, 회전을 사용하면 맞아도 죽지가 않아요.
뱅크샷 성공시킵니다.
들어갑니다.
임정숙. 이어서 오태준.
회전을 사용하면서도 네,
오, 득점이 되네요.
완전 4대0 네, 퍼펙트한 승리가 또 나올 수 있는 날인데, 자, 지금 뱅크샷 중요해요.
네.
네,
뱅크샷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오태준.
다시 한번 뱅크샷 득점.
2점 추가합니다. 이어서 한 턴 이어갔습니다. 임정숙.
정확하게 4쿠션 노렸던 대로 득점이 됐고, 자, 임정숙 선수 뱅크샷 시도할 수 있나요?
네.
지금 파란 공을 먼저 공략을 하네요. 앞돌리기. 앞돌리기 짧게 시도인데, 임정숙 선수도 파란 공의 두께가, 네, 아쉬웠네요.
강민구.
네.
너무 얇은 두께 출발이 돼버렸습니다.
두 쿠션이 되면서 임정숙 선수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강민구. 첫 득점이 나올지.
까다로워요.
네, 블루원리조트도 타임아웃.
횡단이냐, 더블이냐. 사실 선택을 지금 하더라도
네.
일목적구인 파란 공과 내 공이 또 걸릴 수가 있는 그런 배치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쉽사리 선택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파란 공의 두께도 좀 잘 맞춰줘야 되는.
네.
네.
굿샷.
첫 득점.
강민구 이어서 스롱피아비.
4대1.
강민구 선수. 네. 배짱 있는 시도였어요.
네, 과감했던 샷.
네. 스롱피아비 선수의 표정이, 네. 멋진데? 그런 표정이었죠.
<laughs>
여기서 이제 연결이 조금 돼줘야죠.
네, 옆돌리기. 네, 이어집니다. 연속 득점 4대2.
다시 강민구.
따라가는 블루원리조트.
<laughs> 득점이 됐는데 다음 공은 아주 어렵게 배치가 됐습니다. 저런 상황이 되면 같이 경기하는 스롱피아비 선수, 좀 난감하죠.
그렇죠. 좀 미안한 감이 있죠. 뱅크샷 시도.
Two bank, 괜찮아 보이는데요. 자,
아, 네.
네.
이 뱅크샷 풀어냅니다.
뱅크샷 깔끔하게 성공시켰습니다.
4대4.
동점 포인트.
한숨을 몰아내시는 강민구 선수.
오히려 위기가 지금, 전화위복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정말 깔끔하게 맞춰냈습니다. Two bank. 스롱피아비 선수 one bank. 와,
이 원뱅크까지 들어가면서 역전 6대4.
됐어요. 네.
와, 지금까지 계속해서 4이닝까지 무득점이었거든요. 저 5이닝에 6득점.
정말 최근에 선수들의 경기력이 너무나 잘 나오고 있다 보니까 팀리그 더욱더 정말 타이트해진 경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지금은 조금 느슨한데, 잘 내려갔네요.
네.
네.
좋습니다.
브라보.
7대4. 네. 확실한 선택.
득점 됐습니다. 1점.
8대4. 그러면서 세트포인트.
스롱피아비 이어서 강민구. 세트포인트 블루원리조트 블루원
자, 먼저 크라운해태가 앞서 있었는데 블루원리조트에서 5이닝 하이런을 기록하면서 이제 한 점만 남았습니다.
파란 공이 단쿠션, 네. 좋지 않은 지점에 딱 붙어 있죠.
네.
뒤돌리기 짧은 각인데 붙어 있으면, 맞춰내기가 좀 불편하죠.
네, 좀 차이가 있죠.
네, 살짝 조금 짧은 쪽인데, 네.
오태준.
평상시라면 맞춰낼 수 있어요. 그런데
음,
노란 공을 이용해서 앞돌리기. 자, 네.
음,
지금 샷이 나간 이후에 부저가 울렸죠.
네,
좀 더 회전량을 사용을 해줘야 되는. 지금 뭐 긴 쪽으로 시도한 것 같지는 않고 짧은 쪽으로 노렸던 것 같은데, 네, 2cushion 되고 말았습니다.
네.
아, 강민구 선수 여기서 뱅크샷. 네.
그렇죠.
네.
네, 깔끔하게 마지막 득점까지 처리를 해내면서 블루원리조트가 처음으로 세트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됐습니다. 블루원리조트 블루원리조트의 강민구 스롱피아비 선수가 4세트를 따내면서 세트 스코어 3대1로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네. 참 뭐 한 세트를 가져오긴 했는데 지금 이 4세트 쉽지
잠시 5세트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아, 그렇죠.
않았어요. 마무리 점수가 좀 오래 걸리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분위기를 바꿔줘야 되는데, 자, 분위기가 바뀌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음.